아, 들어왔네 이 새끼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이건 프레디의 피자가게 4예요. 굉장히 무섭겠죠? 이 사탄이 그렇게 무섭대. 출발. 아, 이건 뭐야? 5 days until 뭐요? 이거 뭐예요? 어? 이거 걔 아니야 이거? 폭시랑 보니였나 얘는? 얘가 치카. 얘는 뭐지? 얘가 프레디인가? 문 열어! 왜 울어? 왜 쓰러졌어? 뭐임? Tomorrow is another day. 그래요? 자, 첫째 날. 이거 뭐야? Click here to run to the door. Close the door, hold shift. Flashlight. Control. 야, 후레쉬가 왜 컨트롤이냐? 잠깐만. Flick mouse down. Behind you. 뒤에도 있네. 너 프레디니? 안녕하세요. 계세요? Listen carefully if you hear 숨소리. 숨소리가 들리면 문을 닫으라고? 에? 일단 좀 하면서 적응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계세요? 자, 지금 2시? 2시에 뭐가 나올라나? 2시인데 특별히 뭔가 없네요. 아직까진 할만해. 아, 씨발! <laughs> 소리를 들어야 되나봐. 소리를 듣고 불을 켜던가. 그쵸? 숨소리가. 오! 뭐야? 저 새끼 뭐야? 치카? 첫날은 치카가 많이 나오나 보네. 아! 생존했다는. 뭐 첫날 밤은 별거 없네요. 4일 남았대. 어쩌냐? 응? 무서워요. 4일 동안 이거 어떻게 해요? You know he is hiding again. 또 숨어 있다고? He won't stop until you find him. 너가 그를 찾기 전까지 멈추지 않을 거야? What the fuck? 당신 누군데? 너야? 누구세요? Over here. 어디? 씨발. 폭시? 이번엔 폭시도 나오는 것 같아요. 폭시. 얘는 벌써 나오네. 폭시. 어? 야, 쟤 보니 아니야? 보니가 왔는데?
야, 숨소리. 이게 숨소리네. 그쵸? 그러네, 그러네, 그러네. 들었어, 들었어. 잠깐만. 가운데 누구 왔다. 야, 폭시 들어왔으면 어떡해? 오! <laughs> 아니, 폭시가 내 방에 숨어 들어왔어. 이거 괜찮은 거 맞아요? 게임 생각보다 쉬운데. 자, 3일차 좀 빡세겠죠? 그쵸? 지금 이 뛰어다니는 소리가 폭시 같은데? 폭시가 들어오려고 지금 난리를 피우는 것 같아요. 그치? 오, 뭐야, 3개나 쌓여있었네? 숨소리. 여기 있니? 뭐니? 야, 들어왔다. 폭시 들어왔다. 이 새끼야. 폭시! 아, 씨발. 뭐야? 뭐 들어오면 어떡해? 야, 갑자기 아무 소리도 안 나는데? 갑자기 브금이 안 들려. 야, 갑자기 소리가 안 나요. 아니, 어째서? 이쪽이다. 아, 폭시 들어왔다. 개새끼. 아, 폭시 들어왔다. 어떡해, 이거? 일단 봐. 폭시! <laughs> 어떡해? 항상 확인해줘야 되나? 들어온 이상 어쩔 수 없다. 치카. 폭시. 어! 끝. 쉽거든요. 예. 이제 넷째 날? 여기 어디예요? 어? 여기 우리 집이잖아. Be careful. 조심해. 누가 웃고 있는데?
이거 뭐지? 누구세요? 누구야? Who are you? 이거 폭시 아니에요? 뭐 이번 밤에는 폭시가 좀 날뛴다 이 소린가? 자, 4일차는 좀 빡세겠죠? 빡세냐? 폭시는 여전히 뭐 뛰어다니고 있고요. 폭시? 와우, 야, 좀 빠르게 움직이는데? 뒤에. 아, 들어왔네 이 새끼. 안녕하세요? 인형이 됐어. 뭐야? 안녕하세요? 왔어요? 안 왔어. 왔어요? 이 다섯 번째 날에 프레드 베어라는 애가 나온대요. 어디 한번 보러 갈까요? 프레드 베어. 오른쪽. 어? 어디 계세요? 왼쪽? 아! 이 새끼 뭐야? 아직 뭔가 하나 남았더라고요. 얘가 나온대요. 얘가. 이 녀석도 한번 보겠습니다. 출발. 여덟 번째 밤. 대엄. 안녕하세요. 오른쪽? 계세요? 얘는 뭐야? 오른쪽. 야, 근데 왜 검은색 애 안 나오냐? 좀 시간을 빨리 써야 되나? 안녕하세요. Hello? 보니? 처음엔 보니가 나오네?
맵을 킬 수가 있었나봐. 맵을 키면 다 보이나? 아, 지금 3명이 다 보이네 위에. 너네 거기 있구나. 지금 저쪽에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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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는데? 양쪽으로 왔어. 보니랑. 다시 갔고 폭시 저기 있고 치카 왔다. 치카야? 치카 갔고 하나 둘 셋. 치카 다시 왔고. 야, 치트 있으니까 개 편하네 이거. 문 닫았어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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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제가 뒤쪽을 안 봤네요. 아, 저 뒤쪽에 빨리 쌓인다. 왜 이렇게 빨리 쌓여? 아니, 치트를 써도 당하면 어쩌자는 거야? 보니 보냈고 치카 치카 왔고 가세요. 보냈고 뒤에 치카. 아, 이건 타이밍이 안 맞았잖아 이씨. 아, 너 중간에 있었잖아. 자, 치카 왔고요. 치카 보냈고. 야, 이제 나왔다. 그 새끼 왔다. 그 새끼 그 새끼 그 새끼 그 새끼 그 새끼 그 새끼. 이게 개빠른데? 이 움직임 왜 이렇게 빠르냐? 보내. 오! 방금 봤어요? 이 새끼 뭐야? What the fuck is this? 상당히 빠른데? 오! 생긴 거 보소. 이 새끼 봐라. 안녕하세요. 갖고 오른쪽 왼쪽 없고. 뭐예요? 어? 이 새끼 뭐야? 네, 이렇게 까만색까지 다 봤습니다. 애들이 이렇게 생겼네. 나이트메어 프레디, 보니, 치카, 폭시, 프레드베어, 플러시 트랩, 나이트메어 이렇게 생겼네. 좀 무서웠네. 그쵸? 씨발 뭐야 이거. 아, 이거 jump scare 이렇게 나오는 거야? 내가 얘네들한테 당한 거야. 진짜 살벌하게 생겼네.
Nightmare. 아, 얘한테 안 당해본 것 같아. 얘도. 호호호호. 프레디의 피자 가게 여기까지입니다. 수고하세요. 컷.